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공익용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공익용산지란 보전산지 중 하나로 임업 생산과 함께 재해방지, 수원보호, 자연생태계 보전, 산지경관 보전, 국민보건, 휴양증진 등의 공익기능을 위하여 필요한 산지로서 산림청장이 지정하는 산지를 말합니다. 이미지를 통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산림청장이 그 대상으로 지정하는 산지는 자연휴양림의 산지, 사찰림의 산지, 산지 전용, 일시사용 제한지역, 야생생물 특별보호구역 및 야생생물 보호구역의 산지, 공원구역의 산지, 문화재보호구역의 산지, 상수원보호구역의 산지, 개발제한구역의 산지, 녹지지역 중 대통령령이 정하는 녹지지역의 산지, 생태경관보전지역의 산지, 습지보호지역의 산지, 특정도서의 산지, 백두대간보호지역의 산지, 산림보호구역의 산지, 그 밖에 공익기능 증진을 위하여 필요한 산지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산지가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